어, 사진 잘 찍은지 알아서 그만 찍어라.
나 사진사인지 알아야? 애만 좀 찍어.
응.
잘 찍어갖고 잘 해놔라. 얼려놔라.
이거를 그냥 그 산채로 머리 자름시오. 그 머리 자른 데가 있어. 피 빼는 데가.
어.
이게 하, 하얘 살이.
아, 피를 빼버리면,
근데 아, 아주머니가 좀 잘못 잡았던 것 같아.
응.
음. 그럼 이건 피가 안 빠진 거네요?
그니 안 빠진 거야. 근데 피를 돌아서 이렇게 빨간데
음.
음.
이게 얼마나 맑으냐면 이렇게 투명해 아주.
아,
아, 어, 어, 뭐 가을이요?
응.
가오리.
한가을이요?
응.
한가오리.
아, 간도 어째 저기.
아니 이건 이제 모르게 잡은 사람이 모르니까 해갖고 왔는데
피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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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음.
이걸 진짜로 산채로 수족관에서 빼서 잡으면
아,
이렇게 맑게 하얘 아주.
음.
자꾸 뭐라고 할까? 쫄깃쫄깃하면서 다디 달어.
음.
그냥 이렇게 죽은 놈 말고 바로 산 놈을 피 빼갖고 뭐.
뭐 맛이 뭐 맛이 났게?
이건 그 맛이다니까 근데.